창립에 대해서 격려하고 그리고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국내에서 왕림해 주신 내빈들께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노재봉 전 국무총리님, 그리고 맹방 미국의 미국 보수주의자 연맹의 댄 슈나이더 사무총장님, 그리고 존경하는 고든 챙 이사님, 그리고 미국 뉴 인스티튜트의 애니 첸 회장님, 그리고 앤드류 박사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히 애니 첸 회장님의 특별한 성원에 대해서는 뭐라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각지 광역시도와 시군의 자유전선 대표자로서 오늘 함께 모이신 동지 여러분, 반갑기 그지없습니다. 우리 자유전선 동지들은 이와 같은 자유세계의 국제적 지지 속에서 더욱 용기를 갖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단체의 이름을 자유전선이라고 했습니다. 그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인간의 자유를 위한 투쟁의 맨 앞줄에 서겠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옛날로부터 옳은 의미의 자유라는 것은 개인의 자제를 전제로 해서만 성립되는 것입니다. 문명의 원소입니다. 그 옳은 자유는 한편으로 인간 내부의 충동에 굴복해 노예가 되는 그런 방종을 거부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환상적 독선의 필연적으로 초래하는 전체주의 폭압도 거부합니다. 따라서 자유의 대가는 투쟁이요 전쟁인 것입니다. 노예되기를 거부하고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잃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아무리 단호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옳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건설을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대중운동을 통해 튼튼한 풀뿌리 자유민주주의 조직을 확산시키고 정착시킬 것입니다. 이를 위해 열과 성을 다해 스스로 교육하고 싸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지금 여기 대한민국에서 자유전신이 절실한 것입니까?
자유민주주의인 대한민국은 전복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국가, 대한민국과 전체주의를 지향하는 문재인 정권은 구분되어야 합니다. 북한의 전체주의 폭압 정권과 권력과 북한 주민이 구분되어야 하듯이 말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에 나치 정권, 아, 독일 바이마르 공화국이 전체주의 나치 정권 성립을 허용하고는 곧 전복되고 만 것과 같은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의 공산혁명 이후 지금까지 세계는 정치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세력과 전체주의 세력 간의 체제 대결, 체제 전쟁 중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건국, 그리고 세계가 입을 모아 기적이라고 평가하는 대한민국의 발전은 처음부터 전체주의와의 싸움의 역사입니다. 그 성공은 미국을 위시한 자유민주주의 문명국들과 연대한 기반 위에서 성취된 것입니다. 정권이 대한민국을 허무는 상황에서 우리 대한국민은 민간 차원의 국제적 자유민주주의 연대를 더욱 진심을 가지고 강화해 가지 않으면 국가를 지킬 수 없습니다. 이 역사를 정확히 모르면 전복된 줄도 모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히라도 어, 짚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복 세력의 계보가 됩니다. 우리는 미국에 의해 일제로부터 해방되어 북한의 공산 도배들이 전체주의 제국 소련의 괴뢰가 돼서 공산 전체주의 정부를 일방적으로 북한 지역에 먼저 수립하는 민족 반역을 당면하게 된 것입니다. 그로부터 북한과 그것을 추종하는 한국 내 좌익 세력은 칠십오 년 동안 대한민국 건국 반대 투쟁과 전복 투쟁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 반대한민국 투쟁의 사건들과 장본인들을 문재인 정권은 정당화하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아, 이것은 이 문재인 정권과 그 추종 세력이 반대한민국, 반자유민주주의, 전체주의 세력의 후예라는 것을 스스로 웅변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을 이른바 민주화운동이라는 미명 아래 그 정체를 국민 다수에게 숨기고 암약해 왔기 때문에 적지 않은 국민들은 속아왔습니다. 우리는 국가의 온전한 보전을 위해서 반란을 결코 용납하지 않았던 자유민주주의 정치의 성인, 미국의 링컨 대통령의 정의와 단호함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운동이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는 운동이 진짜 민주화 운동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정치운동 말입니다. 이 친북 좌경 세력이 했다고 주장하는 그 소위 민주화 운동은 좌익 전체주의자들의 대한민국 전복전쟁의 외피요 메이크업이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그들의 이데올로기에 입각해서 한국의 경제를 망가뜨리고 국민들을 세금으로 풀어서 매수하고 사회를 방종하게 하며 안보를 해체하고 삼권 분립을 종식시킴으로써 공포정치를 꾀하는 등 전체주의 지향의 체제 전복을 착착 진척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일이 우리가 거론하기가 이미 불가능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한편 그렇기 때문에 이 전복 세력의 반도덕적인 폭정에 맞서는 도덕적 다수도 깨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지금 동아시아의 국제정세는 자유민주주의와 전체주의의 최종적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전체주의 편에 서서 문명적인 자조, self-help, 개인이 자기 책임으로 살아가는 삶의 양식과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문 정권과 친북 좌익 세력이 북한 권력과 깊이 통하고 있음은 사실 대단한 분별력을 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친북 좌경 세력을 이겨내는 것은 우리 선량한 대한국민의 몫입니다. 자유전선이 감히 그 앞줄에 서겠습니다. 그 투쟁에서 우리는 승리해서 핵무기로 우리를 정복하려는 북한 전체주의 권력을 해체하고 북한 동포를 해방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한국인은 자유인으로서의 도덕적 부채에서 비로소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